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1공화국, 즉 이승만 정부의 정치사와 4.19 혁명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목차를 보면 첫 번째는 장기 집권을 위한 헌법 개정, 두 번째는 4.19 혁명의 전개입니다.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현대사 전체를 넓게 훑어보는 현대사 개관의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제1공화국은 이승만 정부, 제2공화국은 내각 책임제 하에 장면 내각, 그러다가 5.16 군사정변 이후에는 박정희 군사정부, 제3, 4공화국은 대통령 중심제 하에 박정희 정부가 수립이 되었는데, 제4공화국 끝물쯤에 12.6 사태와 12.12 사태 이후 전두환 신군부 세력이 권력을 장악했고, 전두환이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11대 대통령으로 간선제로 당선이 됩니다. 그러다가 헌법을 개정하고 난 다음에 제12대 대통령으로 전두환이 올라가게 되고요. 자, 그러다가 87년도에 6월 민주항쟁으로 대통령 직선제 개헌, 즉 9차 개헌이 이루어진 결과 제6공화국이 쭉 전개되었다라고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제1공화국인 이승만 정부를 중심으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장기 집권을 위한 헌법 개정입니다. 헌법 개정을 두 글자로 줄이면 개헌인데요. 이승만 정부에서는 총 두 번의 개헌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개헌이 왜 이루어졌고 개헌의 결과가 어떠했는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952년 6.25 전쟁 중에 첫 번째 1차 개헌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1차 개헌을 자, 발췌개헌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발췌개헌이 일어나게 된 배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국회는 제헌국회라고 배워봤고, 제헌국회는 임기가 4년이 아니라 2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1950년 6.25 전쟁 터지기 직전에 두 번째 제2대 총선거가 실시되게 되는데요. 총선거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니까 이승만 정부의 비판적인 국회의원들이 대거 당선되게 됩니다. 당시 대통령 체계를 보면 대통령은 자, 임기 4년에 자, 1차 중임, 자, 두 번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는 자, 간선제의 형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국회에서 이승만 정부에 싫어하는 국회의원들이 대거 들어왔으면 제2대 대통령 선거에 이승만 대통령이 재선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이에 따라서 뭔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은 당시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던 이승만 대통령을 국민들이 뽑아주면 다시 당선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안을 올리게 됩니다. 그럼 전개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승만이 지지 세력을 모아 집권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유당을 창당을 하고요. 그리고 1952년 당시 전쟁 중에 임시 수도였던 부산에서 부산 정치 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자유당 등에서 대통령 직선제 개헌안을 올리게 되는데 당연히 국회의원들은 이 직선제 개헌안을 거부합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비상계엄령을 선포합니다. 여기서 계엄령이라고 하면 국가 시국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군대가 사회 유지를, 치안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의 형태가 바로 계엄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자, 그리고 간첩죄를 지어가지고 한 10여 명 정도의 다수의 야당 국회의원들을 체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개헌안을 올리게 되는데, 이때 경찰과 헌병이 임시 국회의사당을 둘러싸고 있는 조금 공포적인 분위기 속에서 자, 기립 표결을 하게 돼요. 지금 개헌안에 동의하는 국회의원들을 일어서라 라고 하면서 이 발췌 개헌이 1952년 결국 자, 통과가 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이 핵심 내용은 대통령 간선제에서 국민들이 직접 대통령을 뽑는 직접선거, 대통령 직선제 개헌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선생님, 근데 왜 발췌 개헌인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발췌의 뜻은 뽑을 발자에 모을 최자, 뽑아서 모아놨다는 뜻입니다. 이때 자유당, 즉 정부 측에서는 대통령 직선제안을 올렸고요. 또 국회에서도 이미 자, 내각 책임제라고 하는 내용을 한 개헌안을 올렸는데, 그러면 정부에서 낸 대통령 직선제안과 국회에서 낸 내각 책임제 중에서 뭔가 좋은 내용들을 뽑아서 짬뽕시킨 헌법이 바로 발췌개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실상의 가장 핵심 내용은 바로 대통령 직선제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승만 대통령이 제2대 대통령의 1952년 직선제로 당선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제2차 개헌이 1952년에서 2년 뒤인 1954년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럼 2차 개헌이 왜 또 생기게 되었는가, 그 과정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954년에 두 번째 2차 개헌인데, 2차 개헌은 또 같은 말로 자, 4, 4, 5, 2 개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4, 4, 5, 2이라고 하면 4 밑으로는 죽이고 5 위로는 살린다라고 하는 자, 반올림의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개헌에 4, 4, 5, 2이 붙었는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을 볼게요. 당시 헌법으로 대통령은 재선, 즉 1차 중임 두 번까지만 가능합니다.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의 48년에서 임기 4년에 52년까지 1대 대통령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52년부터 56년까지 대통령 직선제 하에 두 번째 대통령을 했으면 56년에 있었던 대선에는, 대통령 선거에는 헌법 때문에 출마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세 번째 출마를 하기 위해 4.452 개헌, 2차 개헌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먼저 전개를 보겠습니다. 자유당이 자, 초대 대통령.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라 하면 자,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자, 이승만 대통령, 초대 대통령의 하나요. 이 초대 대통령만 자, 중복으로 임기를 수행할 수 있는 중임 제한을 철폐하는 이런 내용을 골자로 개헌안을 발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4.452 개헌의 주요 내용들을 한번 뒤에 넘어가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452 개헌인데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헌 헌법 당시 존재했던 55조 1항의 헌법 내용입니다. 대통령과 부통령의 임기는 자, 4년으로 한다. 단 재선에 의하여 1차 중임 두 번까지만 가능하다. 이게 제헌 헌법이었는데 밑에 부칙은 4.452 개헌으로 추가가 된 내용이에요. 이 헌법 공포 당시의 대통령에 대하여는 제55조 1항 단서의 제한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 헌법 공포 당시, 제헌 헌법 당시 대통령이면 초대 대통령, 즉 이승만 대통령인데 이승만 대통령에 한하여서는 55조 1항, 즉 중임에 대한 제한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던 게 54년에 자, 발의가 된 4.452 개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4.452의 개헌안이 자, 발의가 됐는데 이 개헌안이 국회에 통과를 하지 못합니다. 자, 헌법에 이런 개헌이 통과하려면 국회의원 정족수의 3분의 2를 넘어서야 되거든요. 이때 당시 총 국회의원 수는 203명이었는데 203명 중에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에 따라서 203 곱하기 3분의 2면 135.333이라고 하는 그런 숫자가 나오고요. 이에 따라 가지고 개헌안이 통과하려면 국회의원 136표를 받아야지 초대 대통령에 한하여 중임 제한이 붙지 않는 이 개헌안이 통과되게 되는데 투표를 해보니까 135표가 나온 거예요. 띠링. 그에 따라 가지고 자, 한 표 차이로 이 개헌안이 부결, 즉 통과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서 이 4.452의 논리를 내세워서 부결되었던 개헌안을 가결, 다시 통과시켜버립니다. 왜 그런가? 자, 135.333인데 이 세상에 자, 0.333이라고 하는 인간이 존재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에 따라서 사람을 숫자 1로 했을 때 0.333이라고 하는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에 따라 이 4452 반올림의 논리로 135.333은 136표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135표만 받아도 인간의 수치상 이 개헌안은 통과될 수 있다. 이런 억지 논리를 내세워가지고 통과시켜버리는데 이에 따라 이 개헌안을 4452 개헌, 2차 개헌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를 볼게요. 이에 따라서 1956년 제3, 4대 정부통령 선거에 이승만 대통령이 다시 출마하게 됩니다. 선생님, 왜 대통령과 부통령의 이런 뽑는 선거의 숫자가 다른가요? 중간에 초대 부통령이었던 이시영 부통령이 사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숫자가 엇갈리게 됩니다. 어쨌든 제3대 이승만 대통령이 출마를 하게 되는데 당시를 보면 자, 자유당의 대선 후보, 자, 정통령 후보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출마를 합니다. 여당이었던 자, 정통령에는 이승만 대통령, 자유당의 부통령에는 이기붕 후보가 출마를 하고요. 자, 민주당에는 정통령의 신익희 후보, 부통령에는 장년 후보가 출마를 하고요. 이 중에서 무소속의 또 정통령 후보였던 조봉암이 출마를 했었는데 엄청난 선거 유세를 하다가 갑자기 민주당의 신익희 정통령 즉 대통령 후보가 윽 하면서 열차 안에서 급사를 해버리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당연히 자유당의 이승만 대통령의 당선이 대통령 당선이 기정사실화 돼버려요. 그런데 여기서 부통령에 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 민주당의 대통령 표가 이승만 대통령한테 가는 게 아니라 무소속의 이 조봉암 후보에게 표가 가게 되고요. 또 사람들이 신익희 불쌍하다라고 해서 부통령에는 장년을 엄청나게 표를 뽑아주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결과, 자, 대통령에는 자유당의 이승만 대통령, 자, 부통령에는 장년이 당선되는 이런 집권당, 정당이 엇갈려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또 신익희 후보의 표가 이 무소속의 조봉암 후보에게 간 결과 전체 대선 투표 30%를 차지해버리는 그런 결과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독재 체제를 강화하는 이승만 정부가 더욱더 독재를 강화해가는 그런 사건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58년에 있었던 진보당 사건입니다.
진보당 사건입니다. 아까 1956년 제3, 4대 정부통령 선거에서 무소속 출신의 조봉암 후보가 이 평화통일, 당시에는 북진통일, 무력통일이 대세였는데 우리 평화적으로 북한과 함께 통일을 합시다, 이를 내세우며 당시 대통령 투표수의 30%를 차지하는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고요. 이 정부통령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는 좀 진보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창당해서 계속해서 정치 운영을 했습니다. 자, 이승만 정권 입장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조봉암이 눈에 가시겠죠. 그에 따라 가지고 이 조봉암에게 국가보안법 위반과 간첩죄를 씌운 다음에 사형을 선고하고요. 또 진보당을 강제 해산시킵니다. 그리고 또 58년 뒤, 약 1년 뒤 1959년에는 이 조봉암을 사형 집행을 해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근 2011년에 대법원에서 이 조봉암에 대한 무죄 판결이 다시 나오게 됨으로써 국가가 두 번째로 자행한 사법살인으로 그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이후 2020년도에 옛날 구소련 기밀 문서에서 조봉암이 김일성에게 대선 나갈까 자문을 구하고 그리고 김일성으로부터 대선 자금을 받았다라고 하는 기밀 문서가 발견되었거든요. 이러한 기밀 문서가 신빙성에 대한 문제도 있으니까 이 문제는 학계에서 계속해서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자, 정부의 비판적이었던 이 경향신문을 폐간하는 경향신문 폐간 사건이 1959년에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독재 체제를 강화해 가다가 결국 4.19 혁명을 맞아들이면서 이승만 정권이 몰락하는 그 과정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4.19 혁명은 여기서 끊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